딱 되거든?
어, 잘 녹는다.
이게?
나 너무 잘하지?
어, 잘하네.
종환아, 왜 무슨 일이야?
또 나 또 뭐 또 뭐 잘못했어?
형, 왜 그래?
왜 왜 왜 왜?
그거 안 저어도 돼.
아, 그냥 이렇게 놓으면 녹아?
아, 녹아, 녹아.
아니 아까 막 젓고 있길래?
종환아, 왜 무슨 일이야? 종환이 우선 여기 스케치북에 그림을 한번 그려보자. 마음속에 떠오르는 그림들.
그림들.
어, 지금 세상에 종환이는 심리 상태를 좀 검사를 받아봐야 될 것 같아.
세상에 문제가 많아.
종환아, 여기 떠오르는 그림 한번 그려봐.
음, 음, 음.
집이랑 어, 가족들이랑
잘하는데?
나 이거 해봤는데?
그리고 나무랑
어.
그럼 인정하지?
그리고 뭐 떠오르는 그림들 그리면 돼.
음.
그 과자 좀 줘봐.
나 진짜 그려 이거?
그럼.
가자.
형이 상, 뭐 상담해줄 줄 알아?
야, 여기 형이 박아줘.
그럼.
야, 너는
종환이 그림 다 그렸네.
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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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올라가. 아, 형 이거 초콜릿 만드는 그림이야.
종환이의 마음은 꽉 닫혀 있어요, 여러분.
<laughs> 저거 자동문인데 형?
보시면 아시겠지만 마음은 꽉 닫혀 있고 지금 머리에선 열이 나요.
자동문이래.
열이 나고 화가 나는 거죠. 마음속에 화가 많고 짜증나, 짜증이 가득 차 있어. 종환이 큰일 났네.
형 이거 자동문이라니까?
음, 내일부터는 우리 심리 치료를 받자.
어, 어. 예.
음. 맞아요.
그 종환이 형 이거 왜 이렇게 뜯는데? 이거
아, 이거 이거 그냥
종환, 종환,
이거 뭐야?
보면 보면서 이렇게 하나씩 뜯고 있었어요.
종환이 그림 한번 그릴까 오늘도?
어, 그림 한번 그려야겠는데 여기 막 쏟고 막
어.
소리.
이거 부수고.
종환이 그림 한번 그려야겠다. 오늘의 정신 상태에 대해서 그림 한번 그리자.
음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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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다 이게 약간 예, 지금 이렇게 하면은 시간
그걸 그런 거 다 그거야 정서불안이야.
종환아, 지금 떠오르는 그림을 여기 그리면 돼.
관계상 예 빠르게 그려줄게요.
음. 음.
다 그렸어요.
종환이 그림 그렸어?
누구예요?
<laughs> 이거, 이거 뭐예요?
이 제목이 뭔가요?
이거 어떤 거예요?
제목 제목 서민우.
어? 뭐예요? 네? 말도 안
이번에
어, 똑같이
돼.
헤어스타일 변신했잖아요.
생겼어. 아니 아니 이거 여권 사진 같아.
진짜 어. 말도 안
닮았지?
아, 딱 여권 사진인데?
어, 형 이거 어제 어제 아니에요? 어제 서민우를 만나다.
다들 저를 음해하는 것 같아요. 다, 다 나만 미워해. 나 하찮, 하찮아. 나 왜 하찮아?
네, 여기까지였습니다. <laughs> 맞잖아.